좋은 남편감 혹은 좋은 아내감? 인터넷으로 좋은 남편감 혹은 좋은 아내감으로 검색해보면 다양한 많은 글들이 나오는데, 검색을 통해 과연 지금 나는 내 여자에게 좋은 남편감에 얼마만큼 부합되는지, 또한 내가 결혼을 하려고 하는 내 여자는 과연 좋은 아내감에 얼마만큼 부합되는지를 한번 점검해보자. 그렇다고 지금 좋은 남편감, 아내감이 아니니 헤어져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지금보다 더 좋은 남편감, 아내감이 되기 위해 서로가 함께 노력해야 할 부분은 더 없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자는 차원에서의 이야기이다. 주변에서 들었었던 모두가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이야기가 있어 공유해 보고자 한다. 션지누션의 션과 같은 남자와 만나서 결혼을 하고 싶다는 여자에게 다른 사람이 말을 했다. 그러면 너는 정혜영 션의 와이프처럼 남편에게 해줄 수 있겠니? 이 이야기는 거꾸로 말하자면 내가 어떤 좋은 아내감을 바라기 전에 내가 먼저 좋은 남편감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하는 자세가 더욱 바람직하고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반증하는 이야기라고 생각한다. 내가 좋은 아내감에 부합되는 여자와 결혼을 하고 싶어 하듯이 내 여자도 좋은 남편감에 부합되는 남자와 결혼을 하고 싶어 할 테니 말이다. 물론 이렇게 모두가 바라고 원하는 기준에 모두 다 맞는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마는 둘이서 함께 각자가 상대방에게 원하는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고 각자의 장점과 단점은 무엇인지 노력하면 좋아질 수 있을 만한 항목을 집중해서 노력하다 보면 시간이 지나 먼 훗날에는 서로가 서로에게 바라는 모습에 가까워져 있게 되지 않을까 싶다. 결혼하고 같이 살아가면서도 나태해지지 않기 위해 가끔은 서로에게 지금 나한테 조금이라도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는지 체크를 해보고 내가 생각해봐도 내 자신이 문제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면 조금씩이라도 고쳐보도록 노력을 해보는 것은 분명 발전적이고 좋은 일일 것이다. 서로가 지금처럼만 계속 살고자 한다면 앞으로도 계속 지금처럼만큼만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이고, 서로가 지금보다 조금씩 더 노력을 하고 살고자 한다면 앞으로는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테니 말이다. 지금 스스로 좋은 남편감이 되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 생각해보면 좋겠다.